자, 최소 비용 신장 트리를 구하는 또 다른 알고리즘인 프림 알고리즘에 대해서 살펴보죠. 자, 프림 알고리즘의 의사표는 다음과 같은데요. 앞서 살펴본 크루스칼 알고리즘처럼 초기화 단계와 루프 단계 두 가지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초기화가 좀 약간 다르죠? 일단 임의의 시작 노드를 정합니다. 앞서서 크루스칼 알고리즘은 모든 노드를 다 추가해놓고 시작했었죠. 하지만 프림 알고리즘에서는 임의의 시작노드를 하나 정합니다. 대신에 동일하게 간선의 집합은 아무것도 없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프림 알고리즘도 크루스칼 알고리즘처럼 간선을 하나씩 추가하는 알고리즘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간선이 하나도 없었잖아요. 그렇죠? 간선 하나 추가하는데, 자, 어떤 간선을 추가하느냐? 앞서 크루스칼 알고리즘은 미리 모든 간선에 대해서 가중치를 다 정리를 했다면, 자, 프림 알고리즘은 어떤 거냐면, 현재 신장 트리 T라고 했을 때 이 T의 노드 집합이죠. VT가 현재 신장 트리 T의 노드들과 뭘까요? 어떤 간선일까요? 현재 부속된 혹은 연결된 그런 간선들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신장 트리의 노드가 3개다. 그러면 이 3개의 노드와 연결된 노드들이죠. 네, 죄송합니다. 현재 노드들과 연결된 혹은 부속된 간선들 중에서 어떤 조건이죠? 가장 가중치가 작고 그리고 순환이 발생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렇죠? 가중치가 가장 작은 거는 너무 당연한 조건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최소 비용 신장트리를 구하는 거니까요. 그리고 또 신장 트리니까 또 순환이 발생해서는 또 안 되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간선을 택한다는 거죠. 그 간선을 택해서 그 간선을 어디에 추가할까요? 예, 현재의 우리가 구하려는 신장 트리 T에다가 더 추가를 한다는 거죠. 즉, E는 추가되는 최소 가중치죠. 최소 가중치를 가지는 간선입니다. 다시 한번 더요. 어떤 간선이냐면 현재의 신장 트리와 신장 트리에 부속 연결된 간선이란 거죠. 그리고 가중치가 가장 작고 순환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이런 조건을 만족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간선을 아무튼 추가를 했어요. 추가하고 얘 끝이 아니라 노드도 추가해야 되죠. 어떤 노드냐면 우리가 추가하는 간선 E와 부속된 혹은 연결된 노드도 같이 추가해 준다는 거죠. 자, 언제까지 이런 단계를 계속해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그래프의 모든 노드가 신장 트리의 노드 집합에 포함될 때까지 스텝 2를 반복한다는 거죠.
아무튼 핵심은 부속된 간선들 중에서 최소 가중치 가지는 간선을 추가하고 추가되는 간선에 부속된 노드도 같이 추가한다는 것이 Prim 알고리즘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럼 실제로 예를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시작 노드가 노드 1이라고 합시다. 시작 노드. 자, 첫 번째 루프입니다. 자, 시작 노드 1과 부속된 연결된 노드가 몇 개가 있죠? 죄송합니다. 시작 노드 1과 부속된 연결된 간선은 몇 개 있죠? 이렇게 두 개가 있죠? 어느 가중치가 가장 작죠? 예, 2가 가장 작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간선 1, 2가 선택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첫 번째 루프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직 안 끝났군요. 뭐가 안 끝났죠? 예, 새로 추가된 간선과 부속된 노드 중에 아직 추가되지 않는 노드가 있죠. 바로 노드 2가 있겠습니다. 노드 2는 아직 추가되지 않았기 때문에 노드 2를 추가를 하는 거죠. 자, 신장트리가 이렇게 확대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루프입니다. 자, 그럼 이제 신장트리 T는 노드가 두 개고요. 노드가 두 개인데 이 노드 두 개와 부속된 연결된 간선들 뭐가 있죠? 예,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있죠. 자, 이 중에서 어느 가중치가 가장 작죠? 예, 간선 2,3이 가장 가중치가 작네요. 1이니까 그렇죠? 그러면 이 간선이 최소 가중치를 지니까 추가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된 간선과 부속되어 있는 노드 중에 아직 추가되지 않은 노드 3이 추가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루프 약간 두 번째 루프 끝나고 세 번째 루프입니다. 그럼 이제 노드가 이제 현재 신장트리 3개가 있네요. 부속되어 있는 간선들 중에서 어느 게 가장 최소 가중치를 가지죠? 예, 간선 4,3이 가장 최소 가중치를 가지네요. 그렇죠? 그래서 추가되고 노드 4가 또 추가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루프입니다. 이제는 많이 추가됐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부속된 간선들 중에 어느 게 가장 최소값을 지니죠? 아, 예, 이 녀석 3이 가장 최종치를 가지죠? 그래서 간선 2,0이 추가되고 가중치가 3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부속된 노드 0이 추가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루프가 돌면 되겠네요. 다섯 번째 루프는 자, 간선들 중에서 어느 간선이 가장 작죠? 이 간선입니다. 0,1. 하지만 이 간선은 추가할 수가 없죠. 왜죠? 기존에 노드 1과 노드 1 사이, 0 사이에 단순 경계 존재하죠. 그래서 순환이 발생하기 때문에 안 되고요. 그 다음 크기는 예, 이 녀석이네. 노드 3과 5를 연결하는 이 간선. 그래서 5를 추가하고 위치가 5가 되겠네요. 그렇죠? 자, 이제 그래프의 모든 노드가 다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예, 최소 가중치, 최소 비용을 거친 최소 비용 신장 T가 구해졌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Prim 알고리즘 구현할 시에 소스를 살펴볼 텐데요. 앞서서 살펴본 바와 마찬가지로 이 두 개 녀석은 인접 리스트로 구현한 그래프를 구현하는 소스죠. 그리고 linked stack 같은 경우에는 순환을 사이클 체크한다 그랬죠. DFS 탐색 기법을 이용해서 그와 관련해서 추가된 소스이고요. 그리고 그래프 mst.h 그리고 mc.c 파일에 실제로 Prim 알고리즘 구현되어 있고 example 08_06.c 파일은 이런 Prim 알고리즘 이용해서 실제로 최소 비용 신장 트리 구하는 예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Prim 알고리즘을 구현한 mst prim 함수를 살펴보죠. 입력 파라미터로 인접 리스트로 구현한 그래프에 대한 포인터와 시작 노드에 대한 시작 노드 아이디를 전달받습니다. 결과값을 어떤 걸 리턴하죠? 최소 비용 신장 트리를 저장하고 있는 그래프에 대한 포인터를 리턴하죠. 자, 여기서 특이한 사항으로 graph edge라는 structure가 있는데요. Min weight edge라는 변수는 현재 최소 가중치를 지니는 간선의 정보를 저장하는 구조체가 되겠습니다. MST 그래프 mst.h 파일을 보시면 여기 그래프 엣지 구조체에 대한 설명이 확인할 수가 있는데 시작 노드 아이디와 종료 노드 아이디 그리고 가중치 값을 저장하는 구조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볼까요? 먼저 노드 개수, 최대 노드 개수, 현재 노드 개수를 구해서 그래서 반환되는 신장 트리를 먼저 생성을 해주죠. 그리고 시작 노드를 먼저 하나 추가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루프문을 돌죠. 그래서 추가되는 노드의 개수가 입력 파라미터로 전달받은 그 그래프의 노드 개수가 같아지면 종료가 되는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각각의 루프별로 먼저 뭘 해주느냐? 최소 비용 가중치에 대한 값을 초기화를 해줍니다. 자, 여기서 weight 값으로 상당히 큰 값으로 해줬죠. max int에 대한 정의는 그래프 mst.h 파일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작 노드 id, to 노드 id 모두 0, 그리고 weight 값 max integer 값으로 초기화를 해주고 이제 각각의 루프 단계별로 이제 최소 가중치를 가지는 간선을 구할 텐데 어떻게 구하죠? 신장 트리에 부속되어 있는 간선들을 구해야 되는데 먼저 현재 신장 트리의 노드, 여기서 하는 노드는 어떤 노드죠? 신장 트리에 속해 있는 신장 트리에 부속된 그 노드가 되겠죠. 그 노드에 대해서 그 노드와 연결되어 있는 간선들이죠. 그 간선들 중에서 그 간선들 중에서 최소 가중치를 지니는 간선을 구하는 거죠. 어디서? getMinWeightEdge라는 이 함수에서 구합니다. 다시 한번 더요. 현재 신장 트리에 포함되어 있는 노드와 연결되어 있는 부속된 간선들 중에서 최소 가중치를 지니는 간선을 구한다. 그래서 그걸 어디다 저장하는 거죠? 예, min weight edge라는 이 변수에다가 저장을 하는 거죠. 이 for문을 돌면서 구해지는 각각의 간선들 중에서 최소값을 지니는 간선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구해진 간선을 이용해서 직접 어떻게 하죠? 예, 먼저 노드를 추가하고 그리고 간선을 추가해야겠습니다. 여기서 추가되는 간선은 from node는 이미 기존의 신장 트리에 있는 것이고 to node가 없는 거죠. 그래서 to node에 해당되는 노드를 추가해주고 간선을 추가해주게 되겠습니다. 이런 루프를 계속 돈다는 거죠. 언제까지요? 예, 기존 그래프의 모든 노드가 포함될 때까지를 추가해주면 프림 알고리즘에 의해서 최소 비용 신장 트리가 구해지게 되겠습니다. 자, get min weight edge 함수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from vertex id, 이 from id와 부속되어 있는 간선들 중에서 최소 가중치를 지니는 간선을 리턴합니다. 단, 이 p min weight edge 이 포인트를 통해서 저장되어 있는 최소 가중치는 from vertex id 이 노드와 연결되어 있는 부속된 간선들 뿐만 아니라 모든 신장 트리, 현재 신장 트리와 부속되어 있는 모든 간선들 중에서 최소값을 지니는 간선 정보를 저장하고 있다는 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알고리즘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from id, from node id에 해당되는 부속되어 있는 간선들을 선택하기 위해서 인접 리스트를 구해오죠. 그래서 인접 리스트에서 루프를 돌면서 인접 리스트에서 루프를 돌면서 각각의 인접한 노드 ID 및 그리고 weight 정보, 간선 정보를 얻어오죠. 그래서 현재 저장되어 있는 값과 비교해서 더 값이 작다, 즉 최소값이 비교하는 거죠. 그래서 최소값이 비교해서 만약 최소값이다, 그럼 어떻게 되죠? 먼저 점검해야 되죠. 혹시 기존에 이미 추가되어 있는 간선인지를 먼저 점검을 하고 간선이 아니다, 그러면 그 다음 순환을 점검하죠. 순환을 점검하는 것은 앞서서 크루스칼 알고리즘과 마찬가지로 DFS 방식을 이용해서 탐색 기법을 이용해서 순환 발생하는지 점검을 합니다. 자, 그래서 순환이 발생하지 않는다. 그리고 기존에 추가된 노드가 아니다. 기존에 추가된 간선이 아니고 순환 발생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뭐 어떻게 해야 되죠? 최소 가중치니까 최소 가중치 값을 가지니까 p min weight edge 이 포인터를 통해서 저장되어 있는 이 포인터는 결국 어떤 변수를 가리키죠? 아까 전달받은 예, 이 녀석이죠. min weight edge 이 변수값. 그러니까 현재 단계에서 현 루프에서 가장 최소 가중치 값을 지니는 간선 정보를 저장하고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 녀석이 포인터를 통해서 전달되는데, 그래서 그 포인터를 이용해서 현재 최소 가중치를 지니는 간선 값을 업데이트, 변경을 해주는 거죠. 어떤 경우에요? 예, 최소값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기존에 추가된 간선이 아닐 뿐만 아니라 사이클을 순환을 발생하지 않는 경우에 대해서 이렇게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을 루프를 돌면서 점검을 해줍니다. 해줘서 결국 최소 가중치를 지니는 간선을 선택할 수 있게 함수가 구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추가된 간선인지 여부를 점검하는 check edge 함수는 from node id와 to node id를 전달받아 가지고요. 자, from node id에서 뭘 하죠? 예, from node id에서 인접 리스트를 얻어오죠. 그래서 인접 리스트 얻어와서 그 인접 리스트에서 혹시 to node, 인접한 노드로 to node가 있는지를 점검해서 있다. 그러면 기존에 있는 간선이라고 true를 리턴하게 되겠죠. 자, 그리고 사이클 검사는 check cycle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 크루스칼 알고리즘에서 살펴본 그 check cycle과 동일한 함수이기 때문에 앞절의 내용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Example 08_06.c 파일은 Prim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앞서서 살펴본 그래프를 에서 최소 비용 신장트리를 구하는 예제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중간에 mst prim 함수를 호출하죠. 그래서 Prim 알고리즘으로 최소 비용 신장트리를 구하는데 실제로 구해보면요. 앞서 PPT에 살펴본 그 순서대로 그대로 간선이 추가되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간선 0,1은 순환 사이클을 발생하시기 때문에 무시가 되고 최종적으로 간선 3,5가 추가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